평범한 사람인 줄 알고 있다가 이상히 여기고 또 예수와 함께 있었던 줄도 알았고 또 병 나은 사람이 그들과 함께 서 있으니까 예, 할 말이 없는 거죠. 그래서 야, 이거 어떻게 할까 그러다가 명해서 공회에서 나가라고 합니다. 이 공회라는 거는 지금 산헤드린 공회가 열린 겁니다. 이제 최고 기구인데 거기에서 이제 음, 의논해가지고 야, 이 사람들 어떻게 할까 그러다가 유명한 표적이 자꾸 나타나고 있고, 예, 그쵸. 그리고 예루살렘에 사는 사람들한테 다 알려져 있고 우리도 부인할 수가 없다. 이것이 민간에 더 퍼지지 못하게 저희를 위협하고 이후에는 이 이름으로 아무에게도 아무 사람에게도 말하지 말라라고 하게 하자. 그러면서 건축자들이 자기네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 돌이 되어서 교회가 만들어지고 성, 하나님의 나라가 만들어진다는 걸 정확하게 지금 직시를 했는데 내가 실수했다라는 거를 묻어버리는 거죠. 이거를 예수님이 뭐라고 얘기했냐면요. 그 복음서에서는 이게 성령 훼방죄가 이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막 사역을 하니까 병, 특히나 병난 사람을 낫게 했을 때 그 일이 있었는데 귀신 들려가지고 중풍병에 걸렸었던 것 같아요. 제 기억에. 근데 그 사람을 낫게 하니까 사람들이 우와 그리스도다 하면서 처음으로 고백을 해요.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걸. 그래가지고 그리스도라는 걸 말하자마자 그때 이 고위 종교 지도자들이 뭐라고 하냐면은 바알세불의 힘을 입어서 그가 귀신을 쫓아낸다. 그 말을 하니까 그 바로 위에서는 예수님은 화내는 분이 아니다라고 나와요. 그래서 구약에 기록됐을 때 그는 들레지도 아니하며, 그러니까 소리도 내지 아니하고 잠잠하고 막 그렇다라고 나왔는데 바로 예수님이 열받아가지고 막 이 독사의 자식들아 막 그렇게 나온 게 딱 거기 그 부분이거든요. 그게 뭐였냐면은 누가 봐도 하나님이 한 일인지 보이는데, 그러니까 그냥 평범한 사람이 봐도 저거는 그리스도라는 게 보이는데 그거를 갖다 거부한 게 바로 그 성령 훼방죄예요. 그래서 누가 봐도 하나님이 한 거라는 걸 알아요. 지금 민간인들이 다 알지 않습니까? 근데 그거를 자기네들도 아는데 그것을 갖다가 부인하는 게 바로 이게 뭐냐면은 절대 용서받지 못하는 성령 훼방죄가 이런 겁니다. 저희를 위협하고 이 사람의 말로는 말하지 말게 하자 하고 그를 불러서 경계하고 도무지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하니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가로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 말씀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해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관원들이 백성을 인해서 저희를 어떻게 벌할 도리를 찾지 못하고 다시 위협하고 놓아주었으니 이는 모든 사람이 그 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려, 돌림이러라. 그러니까 어, 예수님 때랑 똑같은 거죠. 그래서 누가 봐도 하나님이 한 거예요. 누가 봐도 하나님이 한 건데 그것을 거부한다. 그러면 그게 바로 성령 훼방죄입니다. 이 표적으로 병 나은 사람은 사십여 세나 되었더라. 사도들이 노임에 그 동료에게 가서 제사장들과 장로들의 말을 다 고하니 저희가 듣고 일심으로 하나님께 소리 높여 가로되 대주재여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유를 지으시니요 또 주의 종 우리 조상 다윗의 입을 의탁하사 성령으로 말씀하시기를. 시편 이 편인데요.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허사를 경영하였는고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함께 모여서 주와 그리스도를 대적하도다.
다음에 나오는 거는 내가 나의 아들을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다. 그러니까 십자가에 달린 걸 말하는 거죠. 그 다음에 너는 내 아들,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다. 그거 나오고 내 아들에게 입맞추라. 그리하지 않으면 나의 진노하심이 너에게 임한다. 그게 나오는데 어, 그 부분을 인용을 한 겁니다. 예수님에 대한 시거든요. 예수님에 대한 예언인데 거기에서 먼저 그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고 관원들이 함께 모여서 주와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것. 이게 실제로 일어났습니다. 진짜로 그렇게 됐습니다. 과연 헤롯도 그렇고 본디오 빌라도도 이방인들인데, 그러니까 열방이 분노를 한 거죠. 그리고 이스라엘의 백성과 합동하여서 하나님의 기름 부심 자를 대적하였다. 그 관원들이 나섰다는 거. 그 뒤에 그 이게 다 그 실제로 말씀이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의 기름 부신 거룩한 종 예수를 거스려서 하나님의 권능과 뜻대로 이루려고 예정하신 그것을 행하려고 이 성에 모였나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된 거예요. 근데 거스리는 게 걸, 걸로 그들은 택함을 받은 거고 그렇게 지어진 거고, 그래서 그 택함 받고 지어진 그들은 그렇게 죄짓고 버려지는 걸로 끝나느냐? 로마서에서 그게 아니다라는 게 구 장, 십 장, 십일 장입니다. 하나님이 그러면 유대인을 그냥 버렸냐? 아니다. 그러면서 버리지는 않았, 몇 명은 거기서 또 구원하고 하나님이 택정하신다. 나, 바, 바울도 그러죠. 나도 이스라엘 사람이야, 유대인이야. 그러니까 내가 안 버려졌잖아. 내가 예수 믿잖아. 그러니까 다 버린 거 아니야. 베드로와 요한도 유대인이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유대인들을 다 버린 게 아니라 거기서도 남은 자는 남겨진다. 그걸 얘기하시면서, 얘기하면서, 어, 모두가 다 버려진 건 아닙니다. 이, 이런, 어, 일단은 고위관직자들 중에서 그래도 돌아온 자들이 있죠. 니고데모라든지 공회원 아니었습니까? 그 사람도 돌아왔었고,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라는 자도 그렇고, 그래서 몇 명이 돌아와요. 아, 그러니까 먼저 얘기하고 싶은 게 뭐냐면요. 아리마대 사람이 요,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혹시 바나바냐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왜냐면 요셉이니까 이름이. 그 여기 밑에 사 장에서 나오는데 구브로에서 난 레위인이 있으니 이름은 요셉이다. 이름을 바나바라고 부르거든요. 사도들이. 권위자라는 이름을 주는데, 권위자라는 게 뭐냐면은 권위가 있다라는 게 아니라 위로자라는 뜻이에요. 위로는 누가 잘못되면은 아이고 너 어떻게 하냐 어떻게 하냐 그러면서 막 그, 어, 옆에서 울어주는 자가 위로자가 아닙니다. 성경에서는 위로자는 뭐냐면은요, 자기의 밭을 팔아가지고 갑으로 갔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다 누는 자가 위로자예요. 그러니까 위로는 뭐냐면 하나님이 말하시는 사도행전에서 말하는 위로, 위로는 뭐냐면은 너가 울고 있어? 그럼 옆에서 등, 등 토닥토닥 거려주면서 물 마셔. 그게 아니라 너 왜 울어? 왜? 사기당했어? 얼마? 내가 줄게. 그게 위로예요. 함부로 교회에서 내가 위로자라고 말하지 마세요. <laughs> 위로자는 어, 물질적인 도움을 주는 자가 위로자입니다. 그래서 아까 로마서에서 여기에서 어, 섬기는 자는 섬기는 일로 막 이거 나오다가 권위하는 자는 권위하는 일로 이게 나오는데 권위가 뭐냐면 위로거든요. 이게 구제하는 자가 바로 뒤에 나와요. 결국엔 뭐냐면요, 그 실질적인 도움을 주는 자예요. 그러니까 성도의 쓸 것을 공급하는 자가 위로자입니다. 예. 그러니까 내가 어, 그 예, 그거예요. 예. 말로 위로하는 거는 성경에서 나오는 위로가 아닙니다. 자, 그렇죠. 예수님이, 하나님이 우리의 위로자가 되신다. 그렇게 우리가 믿는다면은 우리가 원하는 게 뭡니까? 실질적인 도움 아니에요? 하나님 내가 힘들어요. 그러면 하나님이 나타나가지고 어 그래? 힘들어? 토닥토닥 토닥 그러고 가면은 아직 안 끝났어요. <laughs> 그거 아닙니까? 나 도와줘야지. 그 하나님이 너의 위로자가 되신다는 게 실질적인 도움을 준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예, 위로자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어쨌든 아멘. 예, 맞아요. 아멘. 그래가지고 <laughs> 이게 그 주여 이제도 저희를 위협을 하감하옵소서. 저희가 우리에게 위협을 하고 있는데 그걸 바라봐 주십시오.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옵소서. 쟤네들이 우리를 위협하는데 그래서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누가 우리를 끊을 수 있냐. 환난, 핍박, 핍박, 기근, 위험, 기근, 칼이 우리에게 임하고 있는데 근데 하나님 우리가 주의 말씀 전할 테니까 우리를 봐주십시옵소서. 그리고 손을 내밀어서 병을 낫게 하옵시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라고 하니까 빌기를 다음에 그곳이 진동을 해서 성령이 다 충만해서 담대히 하나님 말씀을 전하게 합니다. 이게 왜 갑자기 지진이 일어났냐면은 하나님이 그래 내가 그래줄게라는 응답을 준 거예요. 그러니까 응답을 줄 때 어, 이 정도 하지 않으면은 안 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이들이 믿음이 아직까지. 그러니까 하나님이 엄청나게 응답을 하는 이유는 믿음이 수준이 떨어지면은 그거에 대해서 확실하게 해주기 위해서 그렇거든요. 안 믿으니까 잘. 어, 어, 뭐, 너, 내가 도와줄게 그러면은 그거 갖다 말로만 안 되죠. 그래가지고 문서로 받아야지 내가 마음의 평안을 얻잖아요. 그것처럼 뭔가 우리는 정, 안 믿어지면 안 믿어질수록 정확한 걸 원해요. 그래서 이런 땅이 진동하는 것들이 가끔 일어나기도 합니다. 내가 그렇게 해줄게 라는 걸로. 어, 예. 사실은 저도 이게 경험이 있는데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산기도 갔다가 땅 한번 그 진동한 거 얘기했잖아요. 근데 그때를 생각하면 제가 믿음이 제일 약했을 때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 내가 너 만나준 거 맞다. 그리고 내가 너의 서원을 받은 거 맞다라는 상징으로 사인으로 땅을 한번 이렇게 떨어뜨린 거죠. 그래서 어, 그 산이 울리는 소리를 듣고 와, 네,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셨구나. 그거를 저는 느꼈었는데 이게 지금은 기도하면 막 땅이 흔들리느냐? 아니에요. 근데 믿어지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겠구나, 하나님이 들어주겠구나, 하나님 나한테 기도를 시킨 거 맞구나 믿어지니까 그런 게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서 어, 예. 믿는 자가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돼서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제 물건을 조금이라도 제 것이라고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라는 게 다 모여가지고 재산 다 팔아가지고 살면서 그, 그 사는 걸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이게 사, 그런 걸 얘기하는 게 아니라 있는 것 중에서 자기가 남는 거를 어느 정도를 내는 거, 그러니까 일종의 어, 십일조의 개념 저번에 설명드린 것처럼 그겁니다. 그 정도를 내놓는 거지 마가가 그러면 다 내놨냐? 아니에요. 여전히 마가는 부유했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근데 마가 같은 경우에는 어땠냐면 자기 집에 이 층을 제공을 했죠. 그래서 그게 예루살렘 교회가 됐고 그렇습니다. 어, 바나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기 그 있는 것 중에서 땅과 집에 있는 거를 좀 팔아서 이렇게 둔 거지 자기 집을 다 완전히 다 판 건 아니고 그렇습니다. 있는 거에서 얼마를 팔아가지고 된 거예요. 근데 전체를 다 판다라고 왜 오해가 생기냐면 오 장 때문에 그래요. 아나니아 삽비라가 다 냈는데 조금 숨겼다라고 이게 죽거든요.